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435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2장 3절 말씀부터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9면에 있는 전도서 2장 3절 말씀부터 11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전도서 2장 3절 말씀부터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물을 주기 위하여 뭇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유를 가질 수만 있다면, 행복을 가질 수만 있다면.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 자유의 삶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가 슬픔과 근심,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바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삶의 모든 목표가 다들 말만 다를 뿐이지 결국은 행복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행복과 웃음, 기쁨을 위해 여러 가지를 해보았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술, 4절 말씀에 보면 사업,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농사일, 8절 말씀에 보면 은과 금을 증식하는 일들. 어찌 보면 지금 우리가 하는 일들, 행복을 위해서 행했던 모든 일들을 솔로몬도 한 번 더 시도해보았고 모두가 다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솔로몬은 10절 말씀에 이렇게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니라. 아멘. 솔로몬은 행복과 기쁨, 낙을 위하여 눈이 원하는 모든 것, 마음이 즐거워하는 모든 것을 다 해보았습니다. 술도 마셔보았고 농사일도 아주 열심히 해보았고 과수원도 더 많이 많이 만들어 보았고 은금도 증식해보았고 양도 소도 더 많은 것을 더 누려보았고 처첩도 많았고 그저 하고 싶은 일들을 모두 다 해보았다고 자신의 과거의 삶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행복이라면 누가 뭐라고 하든지 눈에 원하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행복하다는데, 즐겁다는데, 돈이 즐겁고 건강이 행복하고 내가 마음껏 즐기며 사는 것이 행복하다는데. 그런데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노라고. 참 행복하고 즐겁고 낙과 웃음이 끊이지 않았노라고. 여러분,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했습니까? 마음 가는 대로, 말하고 싶은 대로, 눈이 보는 대로, 원하는 대로 다 해봤더니 기쁘고 즐겁고 행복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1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솔로몬의 결론은 헛되고 무익하며 바람 잡는 것 같은 허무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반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솔로몬은 다 해봤지 않냐고. 나도 다 해보고 나도 결론 내리고 싶다고. 솔로몬만큼 돈도 많고 솔로몬만큼 지혜도 많고 처도 많고 자식도 많고 눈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보고 마음이 원하면 뭐든지 해보고 그리고 나도 내 인생 한번 결론 내보겠다고. 정말 그래야 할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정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자녀들이 이런저런 일을 한다고 할 때 분명히 그 길이 망하는 길인 것을 확실합니다. 그게 망하는 길이고 그게 잘못된 길인지 확신합니다. 힘든 일이고 승산이 없는 게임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건 내가 다 경험해 보았는데 이익 없는 결론이 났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래도 자식들에도 하라고 놔두겠습니까? 내 자식들이 실패의 길로 가고 있는데 맞아, 그렇게 한번 해봐, 너도 한번 해봐, 보고만 있겠습니까? 인생의 경험은 아주 중요한 거야, 경험해봐. 여러분, 그렇게 되겠습니까? 인생의 쓴맛을 한번 보라고? 그 길로 가는 것을 그대로 놔두는 부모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내 자식이 힘들까 봐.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 그저 내 눈에 즐겁고 내 마음에 즐겁고 내 생각에 즐거운 일만 했다? 근데 거기에 행복이 없었고 거기에 웃음도 없었고 거기에 낙이 없었고 거기에는 허무함 뿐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솔로몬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 그런 길을 걸어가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길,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길은 참된 행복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솔로몬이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기쁨, 즐거움을 찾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 해보았는데 행복하지 않더라. 다 해보았는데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 그리고 사명 안에서 삶을 사는 것이 의미 있는 인생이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참된 행복입니다. 술, 사업, 쾌락, 즐거움 모두가 내 마음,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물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바로 거기에 참된 행복과 평강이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행하든지 내 눈, 내 귀, 내 마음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은 하나님께서 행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에 항상 하나님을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어야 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품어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과 같은 인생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있는 삶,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겨 사는 삶, 바로 의미 있는 인생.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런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로 먼저 기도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두 가지 기도의 제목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